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라라의 일상은 한반도 정남쪽에 있는 황홀한 차박 여행지를 탐방하는 날인데요. 떠오르는 태양과 황포 돛배를 모티브로 디자인했다는 높이 사십오 점 구 미터의 황홀한 전망타워와 주변 여행지를 둘러보고 주차장, 화장실 등 차박여행 편의시설을 담은 영상입니다. 자, 그럼 라라의 일상 속으로 슝! 붕붕붕! 오늘은 뚱땡이랑 특별한 타워를 탐방 가는 날인데요. 부산 오륙도 해맞이공원에서 출발한 남파랑길이 천사백 킬로미터를 달려 해남 땅끝마을 종점을 앞두고 남파랑 칠십구 코스 장흥 구간 삼산 방조제 끝.